오늘의 축가는 특별히 신랑님께서 신부를 위해서 비밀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우리 신랑님의 축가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아. 네, 이렇게 일단 저희 결혼식에 이렇게 와주신 저희 양가 친인척 그리고 지인 여러분들께 어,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사실 이거를 몰래 준비했는데 나중에 집에 가서 혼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제가 정말 우리 이제 저의 아내인 저의 고은영 양에게 정말 전해주, 전해주고 싶은 저의 마음인 것을 어, 잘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축가를 준비했으니 어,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맘이 어느새 또다시 네가 있는 곳을 향해 걸어가고 있어. 숨길 수 없는 너를 향한 나의 마음, 멈출 수 없는 널 향한 발걸음, 내가 널 지켜줄게. 어떤 순간이 와도 어떤 세상에도 그저 네 곁에서 나 난 널 위해 모든 시간 속에 함께 할게. 내 맘에 소중히 새겨놓은 네 모습, 너의 향기 기억할 수 있는 건 이 모든 건 너를 향한 길이었으니까. 무뎌진 채로 메말라버린 내 맘에 스며들어와 숨 쉴 수 있어서 내가 널 지켜줄게.
어떤 순간이 와도 어떤 세상에도 그저 네 곁에서 난 널 위해 모든 시간 속에 함께 할게. 내 맘에 소중히 새겨놓은 네 모습 너의 향기 기억할 수 있는 건 이 모든 건 너를 향한 길이었으니까. 시리고 차갑던 너의 지나온 날들 감싸줄게. 너의 손을 잡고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내가 널 지켜줄게. 어떤 순간이 와도 어떤 세상에도 그저 네 곁에서 난 널 위해 모든 시간 속에 함께 할게. 이제는 네가 없는 세상에 살아 숨 쉴 수 없어. 내가 가진 모든 걸 다 잃어도 사라져도 너의 곁에 머물고 싶다고.
사랑한다. 아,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